자, 여기 파트가 정말 중요해요, 여러분. 왜냐면은 많이 실수를 하거든요. 이 무리함수 그래프와 직선의 위치관계, 그러니까 만나냐 안 만나냐, 만나면 몇 군데서 만나냐 이 얘기를 하는 건데, 지금 보시면 요 y 루트 ax 플러스 b 플러스 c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놨어요. 지금 다른 나머지 4개 경우도 다 똑같아요. 다 똑같으니까 결국엔 여러분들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되고요. 그래프를 확인을 해 나가면서 문제를 푸셔야 되고, 접할 때가 있을 거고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점 지나고 그어주면은 여기서부터 두 군데서 만나죠. 여기서보다 더 떨어지면 밑으로 가면은 한 군데서 만나요. 한 군데. 이렇게 한 군데서 만나죠. 그래서 두 군데서 만날 때는 여기랑 접할 때 이 사이에서 두 군데서 만난다라는 거. 자, 그럼 이제 이 접할 때를 구할 때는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. 이 접할 때의 K값 구할 때는 판별식을 써야 돼요. 판별식. 이거는 x 플러스 k라고 두고 c 이항에서 정리하고 루트를 벗기 위해서 양변을 제곱을 하면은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나오거든요. 그럼 그 x에 대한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이 0이다를 이용하면 접할 때의 k좌표를, k 값을 구할 수가 있어요. 접할 때의 k값. 이 k는 이 1차 함수의 y절편이죠. Y절편이 의미하는 게 바로 y축 방향으로의 평행이동을 의미하기도 하니까 얘 값이 얼마인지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 지금 아래 위로. 그래서 접할 때의 y절편 구하기 위해서는 뭘 한다? 판별식을 쓴다는 거. 그런데 두 군데서 만날 때를 쓸 때 여러분들 판별식이 0보다 크다를 쓰면 절대 안 돼요. 자, 왜 그러냐면은 지금 루트 ax 플러스 b는 x 플러스 k 빼기 c 이렇게 정리한 다음에 양변 제곱한다라고 했었죠. 자, 그럼 양변을 제곱하면 루트 ax 플러스 b를 제곱하는 거나 마이너스 루트 ax 플러스 b를 제곱하는 거나 값이 같게 나와요. 그러니까 이 제곱을 했을 때는 마이너스 루트 ax 플러스 b, 마이너스 루트 ax 플러스 b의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이렇게 돼요. 요 파란색 부분하고 만나는 부분도 이 2차 방정식에 포함이 돼서 나오게 되는 거죠. 이게 말이 어려울 수도 있는데 결국에는 뭐냐면 우리는 루트 앞에 양수인 것에 대한 만나는 점을 찾으려고 하는 건데 이 결과값에는 마이너스 붙인 것도 나올 수도 있다 이런 거죠. 그렇기 때문에 판별식을 쓰는 경우는 접할 때만 쓰셔야 돼요. 접할 때만. 접할 때만, 알겠죠? 앞에 선생님 설명한 걸 이해를 못 하더라도 요건 좀 기억하세요. 접할 때를 구할 때만 판별식 쓰고 나머지는 판별식으로 푸는 게 아니에요. 두 군데서 만날 때는 어떻게 하느냐? 접할 때의 K좌표, K값, 그 다음에 이 점, 시작하는 점을 지날 때의 K값을 구해서 그 사이면 두 군데서 만나는 거예요. 알겠죠? 그러니까 판별식을 이용해서 두 군데서 만난다, 서로 다른 두 근 가진다라고 해서 판별식이 0보다 크다, 이걸 쓰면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 이거죠.
여기까지 알겠죠? 그다음 만나지 않을 때도 이 접할 때를 기준으로 해서 접할 때보다 더 위로 k값이 더 크다라고 해버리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니까 만나지 않겠죠? 네. 그래서 접할 때만 판별식을 쓰시라는 거, 이게 제일 중요하다 이거죠. 자, 그래서 1번 문제를 한번 해볼게요. 만나지 않을 때, 한 점에서 만날 때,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라고 돼 있죠. 자, 얘 그래프를 그려보면 마이너스 1,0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가 되겠죠. Y는 x 플러스 k는 y절편이 k고 기울기가 1인 직선이에요. 그럼 언제 이제 접할 때를 기준으로 먼저 잡는다라고 했죠. 접할 때를 구하기 위해서 서로 같다라고 놔두고 양변 제곱을 해주면 는 x 플러스 1 이렇게 되죠. 자, x 이항해서 정리해주면 이렇게 2차 방정식이 나오고요. 판별식이 0인 걸 이용해서 k 값을 구할 거예요. 접할 때는 판별식 써주면 요게 0 돼야 되죠. 정리해주면은 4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1 빼기 4k제곱 플러스 4는 0이 돼요. 맞죠? 네, 사라지고 4k가 5가 되니까 k가 얼마일 때? 4분의 5일 때. 자, k가 4분의 5일 때 지금 이 파란색 루트 무리함수하고 직선이 이렇게 접하는 거예요. 접할 때의 k 값이 얼마다? 4분의 5. 여기가 4분의 5. 그 다음 이 마이너스 1,0을 지날 때, 직선이 마이너스 1,0을 지날 때, 마이너스 1,0을 지나면 k는 1. 이때가 k는 1일 때. 그래서 두 군데서 만날 때는요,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는요, k의 범위가 4분의 5보다는 작거나 작고 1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돼요. 1일 때 이렇게 되죠. 이때보다 더 올라가면 두 군데서 만나다가 4분의 5가 되면은 한 군데서 접한단 말이죠. 그러니까 4분의 5보다는 작아야 되고 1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돼요. 이게 두 점에서 만날 때. 그 다음 만나지 않을 때는 k가 4분의 5보다 더 크면 되죠. 4분의 5일 때 한 군데서 만났는데 4분의 5보다 더 크면 그래프가 이렇게 된단 말이죠. 안 만나게 되겠죠. 그 다음 한 점에서 만날 때는 k가 4분의 5일 때, k가 4분의 5일 때하고 마이너스 1,0을 지날 때보다 더 밑으로 그래프가 그려지면은 한 군데서 만나게 돼요. 계속. 이때 k값이 1이었죠. K가 1보다 작을 때. 이렇게가 한 점에서 만날 때, 이때가 만나지 않을 때, 이때가 이때가 두 점에서 만날 때. 자, 알겠죠? 판별식은 언제만 쓴다? 접할 때 구할 때, 접하는 거 구할 때만 판별식을 쓰셔야 돼요. 알겠죠?